오늘 뭘 할 거냐? 나 오늘 모먼트 반니 제대로 써볼 거야. <laughs> 지금 모먼트가 토티보다 안 좋은 게 말이 됩니까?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. 말이 안 됩니다. 지금 토티보다 지금 모먼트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이 추세가 굉장히 열받아요. 조만간 재평가가 되면 반니의 중거리랑 약발 상향시켜 주십시오. 좋은 말로 할 때. 오늘까지 반니를 내가 진짜 제대로 써보려고 하는데 퍼포먼스 안 나온다? 가만두지 않겠습니다. 야이씨! 아니 왼발이 가운데로 가네 이거? 반니! 이거지. 이게 바로 반니 세계 사 대 공격수의 메모리. 우와! 우와! 아니 근데 헤더가 미쳤네. 아니 이게 뭐냐 이거? 헤더가 좀 남다른데요? 아 뭐야? 이걸 노려? 와! 아니 왜? 왜 안 돼? 호! 하! 너프요. <laughs> 아 근데 뭔가 반니가 멋있긴 하다. 아 이게 이게 나만 느끼는 건가? 뭔가 그냥 왜 저 이름이 좀 멋있냐? 옛날 선수들은 이름도 멋있는 것 같아. 야! 어, 씨, 제테이가 출발. 아, 와, 이게? 와, 까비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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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어? 당, 당황스. 오. 후악! 오! 바니스텔루이! 이건 또 넣어주네. 가자, 반니야! 보여줘. 너가 왜 사 대 공격수인지. 아, 아. <laughs> 헛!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아니 이거 헤딩, 헤딩 와 이라노 이거?
What? 그렇지. <laughs> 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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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 당근. 왔습니다. 아, 근데 요게 아니 이 헤딩을 이 따는 맛이 진짜 맛있거든. 이, 이 헤딩 임팩트 이런 게 좀 맛있긴 한데, 아 뭔가 이럴 거면 그냥 조금 더 폭발적인 타점을 갖고 있거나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반니키 한 백구십팔로 안 되나? 와! 아니 파 <laughs> 파넨카다 이거. 그렇지. 오! 아니 뭐 초등학생이랑 놀아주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. 맞다. 아, 이렇게 올 줄이야. 이렇게 올 줄이야. 역시 운명의 상대는 어디서 동서남북에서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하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반니스텔루이. 그래도 골은 잘 넣어주긴 하는데, 아 근데 모먼트가 사실 난 이거보다 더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. 너무 옛날에 나와서 스탯이 너무 꾸져진 애들이 많아. 그렇지! 아, 나 지금 카카가 떠먹여줘야 되네 이거. 씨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는 나도 넣는데 진짜. 아, 아 바니한테 몰아주지 마. <laughs>
여유 비피는 선수 다 팔리면 십조 정도 있습니다.
아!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애들이 멍청할 수가 있지? 어! 야! 꼬였어. 맞잖아. 모먼트 재평가 시급. 모먼트 재평가 시급하다 진짜. 말 안 된다. 와 진짜 말 안 된다 이거.
침착. 근데 박스 안에서 골은 잘 넣어주죠. 그것 때문에 약간 반니의 향수를 좀 느끼긴 한다. 호구야. 호구야. 그렇지! 이것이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역습. 후, 우리의 호구. 레알의 숨은 공신이라니까 사실. 비니시우스 때문에 호구가 제대로 된 그걸 못 받고 있어요. 아, 반니야. 아, 반니야. 아. 아씨, 그냥 갔어야 됐네. 그렇지. 그렇지. 어! 와, 씨. 막을만 했네. 그렇지. 안녕히 가세요. 나 집중하면 달라. 모먼트 재평가 내놔. 좋은 말로 할 때 모먼트 재평가 내놔!
티가노스님 별풍선 세 개 유료의 땡큐.
내놓으라고 모먼트 재평가! 세계 사 대 공격수를 이따구로 만들어놔. 씨. 솔직히 뭐 골 잘 넣어주고 뭐 그런 부분도 뭐 어떻게 보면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긴 한데요. 아, 솔직히 좀 힘드네요. 씨유 앙리 금카가 훨씬 좋았습니다.
멜팅 치즈볼님.
이번에 토티가 나오면서 이 모먼트 재평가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. 어떻게 보면 이게 모먼트가 점점 가성비가 되어가는 그런, 그런 분위기가 또 형성이 되어가고 있어. 모먼트 맨 처음 나올 때 서버 최고의 카드라고 했기 때문에 좀 뭔가 변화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안 팔 거냐고요? 몰라서 물어요? 정리해야지.